음. 공이 안 맞는 이유는 수평 운동으로 쳐서 그래요. 안 맞는 상황이라면요, 전 얘를 그냥 찍어 칠 거예요. 진짜 심각하게 한번 쳐볼게요. 제가 완전 들어, 이렇게 들고 찍어. 조금 완만하게 해볼까요? 드라이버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클럽 중에 가장 수평의 움직임이 많은 클럽이 드라이버예요. 근데 골프채의 비율은 수평보다 수직의 운동이 많아야 돼요. 공이 안 맞는다, 수직의 값을 계산해 봐야 되는 거예요. 수직의 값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헤드가 위에서 아래로 움직이는 운동을 얘기하는 거예요. 드라이버를 가지고 연습을 했을 때 가장 많이 범할 수 있는 오류가 그거예요. 얘가 제일 길고 동작이 크니까 수평 운동으로 쳐야 돼. 이게 무의식적으로 생겨요. 저도 그랬었고, 다른 사람들 치는 거 보면 눈으로 봐도 어, 저 사람들 넓게 되게 수평적인 움직임으로 치네, 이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지만 우리가 샷을 할 때, 그리고 또 공이 안 맞을 때, 공이 안 맞으면 일단 수평의 움직임이 너무 많은지 의심을 해봐야 돼요. 이렇게 훑어치고 있는 거 아닌지 한번 의심을 해봐야 된다는 거예요. 공이 안 맞는 이유는 수평 운동으로 쳐서 그래요. 얘가 아무리 길어도 이게 값이에요. 그러면 이 지면에서 위로 올라와서 위아래로 움직이는 이 궤적이 안 나오면 공은 일단 안 맞는 거예요. 아니 그럼 샤프트를 왜 이렇게 길게 해놨어요? 수평의 움직임을 크게 한다는 건 뭐냐면 더 멀리 치겠다는 뜻이에요. 안 맞는데 멀리 치는 동작으로 스윙하는 게 의미가 있냐? 공을 맞추는 각을 찾아놓고서는 넓게 해야 되는 거예요. 우선순위는 일단 맞아야 돼요. 안 맞는 상황이라면요, 전 얘를 그냥 찍어 칠 거예요. 그냥 아이언처럼 찍어 칠 거예요. 그러면 맞긴 맞아. 근데 거리가 안 날 거고요. 휠 거예요. 그래도 찍어 칠 거예요. 수직값을 구하려고요. 일 순위는 수직 운동. 네. 진짜 심각하게 한번 쳐볼게요. 제가 완전 들어, 이렇게 들고 찍어. 샤프트 라이 앵글보다 훨씬 더 높게 움직이잖아요, 채가. 사실 이건 좋은 궤적은 아니에요. 근데 맞추기만 하려고 해보는 거예요. 일단 감을 찾으려고. 반대로 생각하는 거죠. 아, 내가 이제 위아래 운동을 하니까 조금씩 넓게 움직여 볼까? 이렇게 조금 완만하게 해볼까요? 고정관념을 갖고 있는 거예요. 아니 이게 긴데 휘둘러 쳐야지, 이렇게. 그죠? 그러니까 이거를 요약해서 프로님들은 그렇게 얘기해요. 그냥 아이언처럼 치세요, 이렇게.
음.
그게 찍으라는 거예요. 헤드의 움직임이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샤프트보다. 팔십 도 각으로 올려서 지금 칠십 도 각으로 올렸잖아요. 조금 더 완만하게 해볼게요, 이거를. 네. 아이언 칠 수 있으면 얘도 칠 수는 있는 거예요. 아이언처럼 칠 수 있잖아요. 비거리는 짧아도. 아이언보다 얘가 다른 점이 뭔지 그걸 생각해보면 이제 대입을 시킬 수 있겠죠. 길잖아요.
네.
길고 로프트가 세워져 있다는 건 아이언보다는 완만하게 움직여야 된다는 거죠. 이 드라이버라는 채도 내려치는 거예요. 골프채 중에 위에서 아래로 내려치지 않는 채가 없어요. 백스윙 top에서 다운스윙으로 다 위아래 운동이지 야구방망이처럼 수평 운동이 없단 말이에요. 이렇게 접근하면 공을 못 맞추는 거예요. 위아래 운동이 기본이에요. 위에서 아래로 내려쳐야 백스핀이 생길 거 아니에요.
네.
얘가 위에서 내려쳐야지만 백스핀에 의해서 뜨는 거란 말이에요, 공이. 안 맞는다 그러면 무조건 수직값을 먼저 구해야 돼요. 일단 맞추고 나서 아크를 넓혀가지고 이 휘어진 거를 좀 완만하게 바꾸는 거예요. 좀 덜 휘게. 지금.
찍어 친다는 느낌을 줬는데.
자, 지금 이제 조금 내려 찍는 느낌은 알겠어요. 근데 이제 너무 내려 찍었더니 느낌이 불편하고 좀 공도 잘 안 맞고, 던지고 찍어 치는 거예요. 던져서 이렇게. 좋아요. 그렇지. 네. 그렇지. 요렇게. 그쵸. 이런 식으로. 처음에는 여기서 찍었고, 두 번째는 조금 더 넓혀서 찍었고, 이렇게. 힙턴이나 몸을 쓰니까 스피드가 더 나오는 거죠. 그렇죠? 그렇지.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 네. 그렇지. 백스윙 했죠. 위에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에도 쳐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세도 쳐보고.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세도 쳐보고. 그렇지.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편하게 쳐야지. 그렇죠. 처음에 맞춰보고, 맞으면 넓혀보고, 넓어지면 던져보고, 던져지면 몸을 써보고, 몸이 써지면 출력을 올려보고. 아무리 못 쳐도 이백은 나갈 거예요. 조금 연습을 해보세요. 네. 고생하셨습니다.